야, 노은채. 네. 있나, 이제? 있나? 있나라고. 옳지. 어, 합의들이지? 뭐야, 여기 어디야? 어? 야, 논채, 잘 갔네. 네.
저거 뭐야? 저거 쓰레기야?
어? 와.
오염돼 있는 거야?
어디서?
출렁, 출렁거리는 출렁.
논파. 문열아, 봐봐.
이걸 왜 만든 거야?
문파야, 너 여기서 핸드폰 떨어뜨리면 낭패야.
어?
확 잡어. 핸드폰 떨어뜨리면 낭패라고. 받아.
뭐야?
핸드폰 떨어지면 못 주워.
하지 마. 오, 하지 마, 그냥. 아무것도 안 했어. 나 보기만 했어.
안 하는데 그냥 출렁거리는 거야.
아니, 사람들 좀 출렁거려. 어, 씨.
몇 학년이야?
네?
몇 학년?
중1이요.
야, 친구들끼리 온 거야?
네.
이렇게.
아니, 이건 안정장비가 없잖아.
보트랑. 가자. 에. 에?
저기 자.